왔습니다, 왔습니다, 왔습니다. 더, 더, 더. 왔습니다. 아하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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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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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예, 그렇죠. 어? 이건 또 뭐지? 아, 참 이거 오늘 이상합니다. <laughs> 이상해요. 낚시가 오늘 망했어요. 댓글을 주셨어요. 과연 5m가 맞냐? 보시면 이게 지금 4칸대거든요. 이 보이시는데 저 끄트머리 줄이 한 7m 잡고요. 6m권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깊어요. 그래서 이런데 깊은 물에서 낚시할 때는 정말 초보자분들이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 초리대 관리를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. 이거 수심을 몇 번을 맞춰야 되거든요, 이게. 근데 지금 귀찮아 가지고 이게 초리대 좀 많이 당기면 이 부러지는 수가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찌가 여기가 있어요. 여기 낚싯대 지금. 그쵸? 1m도 안 돼요. 이렇게 깊어요. 6m네요. <laughs> 제가 사기쳤네. 와, 진짜 깊다. 예, 6m권에서 낚시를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. 아, 저번에 낚시하던 포인트에서 약간 내려왔고요. 지금 바람이 불어서 낚시는 사실 힘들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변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바람 불어서 다 가셨습니다, 지금. 이 고수심 낚시가 힘든 게 수심 맞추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. 저도 처음에 할 때는 적응이 안 됐어요. 제가 1m 이하에서 낚시만 하던 사람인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장찌가 도움이 되는 게, 그래도 장찌면 좀 낫습니다. 이 유동폭도 그러고 기립하는 것도 그렇고 자기한테 맞는 도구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35cm짜리 찌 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진짜 깝깝스럽습니다, 진짜. 힘들어도 바닥을 정확히 찾고 낚시하시는 게 좋죠.
오! 왔습니다. 오! 아, 이게 입질이네요. 야, 이게 입질이었습니다. 네. 아, 붕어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? 7치. 고기가 몰렸나요 벌써? 일단 놔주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요, 저번에 짬낚시해서 힘 좋은 붕어를 잡아냈던 그곳에 다시 왔습니다. 지금 제가 앉은 곳은 저번에 앉았던 데서 약간 더 내려왔어요. 지금 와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. 낚시하시는 분들은 제가 도착하자마자 붕어가 안 나온다고 다 가시고요. 보시면 좀 맞바람이 굉장히 강하게 붑니다. 한 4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투척도 힘들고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18시가 넘어가면 바람이 좀 잡니다. 그래서 그걸 지금 기대를 하고 있어요. 바람이 안 자면 전 이제 망하는 거고, 바람이 자면은 좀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 지금 도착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집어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4칸대 쌍포를 가지고 집어그물을 형성한 다음에 이제 회유에서 돌아다니는 붕어 떼를 잡아서 순식간에 좀 뽑아내는 그런 식으로 낚시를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과연 이제 해가 지고 어떤 입질을 볼 수 있을까, 어떤 붕어를 볼 수 있을까, 그게 기대가 많이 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정말 깊은 고수심에서 즐겨보는 플랜비 낚시 출발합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아, 집 생각이 안 나네. 너무 아름답네. 집사람한테 오늘 일찍 들어간다 그랬는데 좀 늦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찌를 굉장히 예민하게 지금 맞춰놓은 상태입니다. 아, 생각보다 굉장히 기대가 컸는데 입질이 없어요. 지렁이를 하나만 껴주겠습니다. 오, 왔나요? 들어갔어요.
그렇죠. 우와, 대 부러질 것 같아요. 대 부러질 것 같아요. 와. <laughs> 뭐야? 어? 이게 뭐지? 어? <laughs> 메기, 메기, 메기. 와, 평택호에 메기 처음 잡. <laughs> 와, 나 미치겠다. <laughs> 와, 평택호에서 메기 처음 낚시하면서 메기 처음 잡았습니다. 제가 잡어가 많이 안 타거든요. <laughs> 야, 이 아롬이랑 개구리 왕눈이 괴롭히는 메기. 야, 힘 좋습니다. <laughs> 야, 진짜 아, 지렁이를 물고 나왔어요. <laughs> 아, 지렁이 메기가 나왔네. 와, 힘은요, 대 부러지는 줄 알았어요, 진짜. 아, 챔질하다 보면 그런 게 있어요. 잉어 같은 거가 이제 물거나, 아, 그러면, 아, 여기서 더 땡기면 대가 나가겠다 <laughs> 이런 느낌이 있는데 지금 딱 그 느낌을 받았습니다. 왔어요. 그렇죠, 그렇죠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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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예, 그렇죠. 어? 이건 또 뭐지? 아, 참, 이거 오늘 이상합니다. <laughs> 이상해요. 낚시가 오늘 망했어요. 예, 이게, 아, 아야야, 아우, 바늘에 찔리고. 이게 뭡니까? 이게. 아, 나 미치겠다. 아, <laughs> 참. 아유, 가. <laughs> 야, 진짜 오늘 잡어의 날인가요? 제가 낚시를 하면 영상에 보시면 정말 잡어 안 타거든요. 잉어 올해 한 2마리 잡았나? 그러니까 굉장히 그 붕어 전문 조사인데 이거 오늘 이상합니다. 스타트부터. 아, 진짜 코미디스럽습니다. 길쭉해가지고 좀 뭔가 했어요. 아이고, 아, 찌가 조금 낮춰야겠어요. 아, 이게 찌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. 이거.
왔습니다. 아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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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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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렇지. 우와. 아, 보자, 보자, 보자. 보자. 가만히 있어라. 붕어입니다. 제가 원한 게 바로 이겁니다. 저는 굉장히 소박한 사람이거든요. 글루덴으로 했습니다. <laughs> 아, 자, 아래 턱에 걸렸고요. 예, 8치 될라나요? 8치 될 것, 8치 한 23, 4cm 될 것 같아요. 아, 좋습니다. 네, 제가 바로 이런 거를 노린 거거든요. 아, 또 된장통으로 손도 한번 씻고. 아, 좋습니다. 아, 멋진데요? 역시 이찌올림이죠. 이제 몇 수나 더 나올까요? 흥미진진해집니다. 왔습니다. 자, 두 마리 올라왔죠? 아, 보통 저 정도 되면 뽑아주거든요. 굉장히 예민해진 것 같아요. 지금 사실은 찌마침이 좀 무겁게 돼 있습니다. swivel 채비인데도 불구하고 좀 무겁게 됐어요. 좀 물이 흘러요. 그래서 지금 계속 보시면 알겠지만 좌안에서 찌를 투척을 하면 뭐 한 1m, 2m 정도 흘러서 지금 정위치에 오고 이 정도가 되거든요. 그래서 미세한 지금 물 흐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찌를 좀 무겁게 맞춰놓은 경향이 있는데, 그래서 그런가요? 얘네들이 그런 뭐랄까요, 이렇게 쉽게 쫙 뽑아 올리지 못하고 몇 번을 올렸다가 뱉고 막 이런 좀 비정상적인 그런 찌올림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와, 진짜 멋진 유성을 봤어요. 아, 정말 밝게 빛나네요. 소원을 빌어야 되는데 빌지 못했습니다. 왔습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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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습니다. 그렇죠. 빠졌어. 와, 이게 빠졌어. 아니, 아, 목줄 터졌네. 아, 이거, 아, 저수온기라서 약한 목줄인데 터져버렸습니다. 아, 또 시작되네요, 또. 아, 기가 막힌 거. 와, 돌아버리겠습니다. 아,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
아, 안 터지는 줄로 갑니다. 이제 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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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더, 더. 그렇지요. 걸었어요. 또 빠졌어. 아, 걸었다 빠졌습니다. 아, 이거 왜 이러지? 빠졌어요. 줄은 터지지 않았습니다. 아, 자, 집어가 됐나? 네, 한 마리 꼭 잡아내고야 말겠습니다. 어? 이게 뭐지? 이게 입질인가? 아, 붕어 물고 있었네요. 아, 솔직히 몰랐습니다. 이건 무효입니다. 이거 한 마리 더 잡아야 돼요. 야, 이게 어떻게 이러지? <laughs> 물고 있네. 정통 바닥 낚시를 하고 있는데 몰랐어요. 저 찌올림이 변화가 없었습니다. 근데 물고 있었어요, 붕어가. 보셨잖아요, 그쵸? 지금 12시가 됐어요. <laughs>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하다가 지금 시간이 12시가 됐어요. 아, 저 굉장히 춥습니다. 지금 겨울 미군 군복을 입고 제가 낚시를 하는데요. 무릎이 시려워요. 젊은 분들은 괜찮은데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가능하면 방한 진짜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나중에 <laughs> 데미지가 옵니다. 제가 살아본 바에 의하면 그렇게 많이 싸지는 않았지만은 결국 이렇게 냉기를 맞고 하는 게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한 마리를 더 보고 싶었는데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물에서 물안개도 김처럼 피어나고 그렇게 오늘 썩 그 활성도가 좋은 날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직 저녁도 못 먹었어요. <laughs> 붕어 욕심 때문에 저녁도 못 먹어서 오늘 낚시 여행을 마감하고요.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오늘은 또 여러 가지 <laughs> 어종을 보고 그래도 좀 다이나믹한 그런 낚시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. 큰 붕어는 못 봤지만 그래도 정말 보시면 아주 좀 집에 와서 빨리 보고 싶은데 멋진 찌올림 쫙 뽑아주는 정말 올림폭이 큰 그런 찌올림도 보고 정말 재밌는 낚시 즐긴 것 같습니다. 아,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플랜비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 비빅! <laughs>